자, 우리 어, 눈, 코, 입 가리키기 해보자. 어, 똑바로 앉아봐봐. 의주 눈, 엄마 눈,
육, 엄마,
재아 코. 옳지. 그러면 어, 엄마 귀, 의주 입, 재아 이마. 옳지. 의주 볼, 엄마 목. 맞아. <laughs> 재아 턱. 아니야, 턱. 재아 턱. 재아 턱. 맞아. 그러면 한 번 더, 한 번 더. 음, 엄마 눈썹. 음, 엄마 입. 엄마 입. <laughs> 뭐 하는 거야? 의주 입. 어딨어? 의주 입. 의주 입 어딨어? 의주 입 어딨어? 빨리. 엄마 입.
영차, 영차, 영차.
빠빠빠빠빠빠. 빠빠야. 네 이놈. 응? <laughs> 재아 볼, 재아 코, 재아 입, 재아 턱.